출격 준비 완료.
공격이 들어왔어요.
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.
필요합니다.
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. 수비 병력 있나요?
결정해야죠. 일단 맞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. 이거 저만 하는 거 아니죠?
빠른 상황 판단이 필요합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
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. 잘 싸워야 해요.
위치부터 잘 잡아야죠. 집중할 때입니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들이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심각한 부상을 입었다. 한 번 정도 더 사격할 수 있을 것 같군.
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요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
알지.
이제 기술자에게 이 전쟁 기계를 맡겨야 하겠다.
없잖아요.
혼자 버텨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당황하면 안 됩니다.
모두가 굴복하리라.
지금 기지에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.
공격이 들어왔습니다.
수비 병력 있나요?
아니, 동맹을 보호해야죠.
결정해야죠.
팀플인데. 일단 맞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.